이번 한 주간 그저 시간을 좀 구분하고 마음을 좀 구분하여서 주님을 오래 바라보고 또 고난주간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의 현장으로 또 예수의 모습을 뭘 대단한 걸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렇게 가만히 좀 보고 계시는 그런 시간으로 우리가 삼는다면 하나님께서 구별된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 각자 각자에게 필요한 것들을 성령으로 말씀해 주시는 은혜가 함께 할 줄 믿습니다. 귀한 자리 힘드신데 이렇게 많이 잘 나오셨습니다. 고난주간의 중심에는 예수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매년 찾아오는 고난주간이지만 고난주간의 묵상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달라지는데, 하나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자체를 주목하는 쪽으로 고난주간을 묵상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 갖고 있는 어떤 의미를 중심으로 또 그 능력을 중심으로 우리가 묵상하는 두 방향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번 고난주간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 그 장소 가운데 몇 장소와 몇 사건을 뒤따라 가서 좀 보는데 이 말씀의 시간들을 사용하고자 합니다. 자, 이 당시 예수님이 계시던 이 시기는 유월절 주간이었고 도시는 순례자들로 가득 찬 상태였습니다. 어제 주일 말씀에 좀 이어져 보자면 유월절 저녁 식사를 마친 그 시간쯤입니다. 예루살렘 인구가 보통 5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하는데 그때는 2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몰려왔습니다. 성 안의 숙소에는 모든 예배자들을 수용하기에 그 시설이 부족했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근처 마을이나 야외에 임시로 거처를 만들어서 머물면서 유월절 기간을 보내었습니다. 예수님은 5일 전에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군중들은 외쳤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님은 이번 유월절 기간에 가장 핫 이슈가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당국자들은 예수님의 카리스마와 대중에 대한 영향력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산헤드린은 예수님을 유월절 전에 죽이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절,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예수님에게는 정치적 야망이 없다고 하더라도 예수로 인해서 어떤 반란이 촉발될 가능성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면 그 모인 군중 가운데서 어떤 역동이 일어나는데 그 역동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선한 것이 될 수도 있고 자칫하면 이것이 부정적인 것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유대인들의 종교적 민족적 열정은 예수 그 애굽에서 노예 생활들의 해방을 기억하는 이 시기에 이게 절정에 달했습니다. 우리는 언제 해방될 수 있는가? 하나님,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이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모세와 같은 지도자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애굽의 그 애굽을 치신 그 재앙을 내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해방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예수님은 유월절 전에 제거해야 될 굉장히 위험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예수를 제거하는 일에 대한 타당성을 요한복음 11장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예수만 죽으면 반란의 위험이 제거되고 로마와 우리 민족이 충돌을 해서 우리 민족이 죽을 일이 없으니 그게 좋은 일이 아니냐. 그러므로 예수를 죽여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의 이 말은 의도하지 않게 세상을 구원하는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설명하는, 본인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사실은 어떤 예언적 성격의 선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실 때 예수님을 배신한 예수님의 제자 유다는 유다 당국에 매우 유용했고, 그리고 유다에 대해서 상당한 은전 30, 한 노예 한 사람을 그 당시에 거래하던 가격, 그 은전 30을 지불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정확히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골짜기를 통과하셔서 올리브산의 한적한 그 올리브밭 겟세마네에서 예수님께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올리브가 많았던 그곳에는 올리브를 이렇게 짜서 기름을 추출하는 그런 동굴이 있었는데, 이 봄에는 이 압착기와 동굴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 4월의 쌀쌀한 밤에, 이 4월의 날씨가 굉장히 좋지만 이렇게 아직도 어떤 기온의 변화가 있는 그런 계절이죠. 그러니까 밤에는 굉장히 쌀쌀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또 거기서 쉬셨습니다. 유대 당국에게 이 시점과 장소는 유월절 기간이었지만 예수님을 체포하기에 완벽한 시기와 또 장소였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은 한적한 한적한 곳이었습니다. 중심가가 아니니까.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올리브산에 도착했을 때에는 자정이 지난 그런 시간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을 때 어떤 유명인사를 체포하면 그 주변을 싸고 있던 지지자들이 막 시위하면서 어디로 데려가, 막 막아, 막 그렇게 할 텐데, 지금은 사람들이 다 자는 시간이고 한적한 곳에 예수님과 제자들밖에 없으니까 체포할 수 있었죠. 저항 없이. 경건한 예배자들은 예수님을 체포하는 장면을 목격하지 못할 것이고 예수님을 보호하기 위해 소수의 지지자들이 가까이 있겠지만 성전 경비대와 또 예수님을 체포하러 가는 그 무기와 또 그 숫자가 훨씬 우세했으니까 이 시간 이 장소가 개중에 가장 좋았던 것이죠. 복음서가 당시 일어난 사실과 사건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그 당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우리의 마음속으로 그 현장을 눈으로 보는 것처럼 볼 수는 없겠지만 우리 마음속으로 그것들을 바라볼 수는 있게 되는 것이죠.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마지막 정신없는 유월절 식사를 마친 후에 체포되실 때까지 약 3시간여 동안 극도의 고뇌 속에 기도하셨다라는 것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기도를 시작하셨을 때 이 예수님의 이 내적인 상태가 어땠는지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은 겟세마네에 오르셔서 다른 제자들에게서 조금 떨어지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데리고 앞으로 조금 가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이하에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심히 고민하여, 매우 고민하여 라고 이렇게 번역된 단어는 문자 그대로 보면 이렇게 슬픔에 둘러싸여 있는 상태다.
죽음을 초래할 정도로 깊은 슬픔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내가 너무 힘들어서, 너무 괴로워서 죽을 것 같다. 죽을 것 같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자신과 함께 깨어 있어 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혼자 있는 것이 너무 힘드셨기 때문에, 그래도 너희는 내가 아끼는 제자들, 제자들 중에 제자들 아니냐. 나와 함께 이 어려운 시간에 함께 있어줬으면 좋겠다. 하지만 제자 중에 제자라고 할 수 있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피곤을 이기지 못하고 잠들었습니다. 임박한, 아주 임박한 이 극심한 위기를 알지 못한 채 가장 가까운 친구들이 그들마저 곁에서 깊이 잠들어 있는 동안 예수님은 홀로 죽음에 가까운 고뇌 속에서 아버지께 열정적이고 간절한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44절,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같이 되더라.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같이 되더라. 이것은 의사로 알려진 누가복음에만 보존된 기록입니다. 저는 늘 이 본문을 기억할 때마다 매번 헷갈리는 걸 느꼈습니다. 피가 났다는 거야. 땀이 떨어졌다. 읽을 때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 이게 무슨 말이지? 이 말은 사람이 이 땀샘에서 땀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피가 나오는 거죠. 피가. 소위 말하는 의학적으로는 이걸 혈한증이라고 합니다. 이미지를 찾아보면 칼도 이렇게 칼도 대지 않았는데 이 피가 피부에서 나오는 거죠. 칼도 없는데. 아주 드문 그 상태이지만 글들을 보면 혈한증의 정확한 원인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완전히 알려져 있지 않지만 극도로 강렬한 스트레스, 심리적 공포 또는 정신적 신체적 충격과 같은 강렬한 감정 반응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트레스가 자율신경계를 과도하게 자극하면 땀샘 주변의 혈관이 파열되어 피가 땀샘으로 흘러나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땀샘 주변에 있던 혈관이 터져서 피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러분, 무엇이 예수님의 몸을 이 마음의 격렬한 갈등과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마음은 마음이고 몸은 몸인데 이게 원래 둘이 서로 연결이 되면 안 되는데 우리가 이 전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게 연결이 되게 되는 거죠. 마음의 격렬한 갈등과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이게 몸이 찢어지는 것이죠. 무엇이 예수님을 그렇게 격렬하게 만들었을까? 무엇이 예수님의 몸을 그렇게 찢게 찢어질 만큼 고통스럽게 고민스럽게 만들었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 고백 가운데 완전한 신성과 완전한 인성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이제 잠시 후면, 이제 잠시 후부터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냥 대략 예상하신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들이 일어나는 가운데 어떤 육체적인 고통이, 어떤 정신적이고 정서적인 고통이, 더 나아가서 어떤 영적인 고통을 본인이 감당하셔야 되는지를 완전히 아셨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생각하는 거하고 예수님의 미래를 아시는 거하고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아마도 이런 것일 겁니다. 우리는 야, 그거 힘들 것 같아. 야, 우리 이제 뭐 어떤 어려운 시간을 가는데 아, 힘들 것 같아. 그럼 우리도 두려워하죠. 힘들 거 생각하니까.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힘들 거하고 예수님이 생각하는 힘들 거하고 다르다. 예수님은 정확하게 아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과 과정과 그 고통의 깊이들을 미리 아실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힘들겠구나. 예수님이 이 자리를 피하신다면 그 고통을 피할 수 있다는 것도 분명히 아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피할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관점에서 예수님은 피하실 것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해. 그 당시에는 아무도 예수님에게 그 자리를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고 아무도 십자가의 비밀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완전한 인간이셨던 예수님은 이 고통을 분명히 몸으로는 피해야 된다라고 느끼셨습니다. 몸은 어떻게든지 그 자리를 피하려고 예수님을 충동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아이들이 장난치는 가운데에서 너 눈 딱 떠, 눈 절대 감으면 안 돼. 그러면서 눈앞에 주먹을 이렇게 하면 우리가 눈을 <laughs> 깜빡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너 그래, 너 못했지. 이게 몸이 갖고 있는 자율적인 반응이라는 거죠. 위협, 위험, 고통. 그거는 자동적으로 우리의 몸이 피하도록, 그것이 우리의 인성입니다. 완전한 인간이셨던 예수님은 이 고통을 피해야 한다고 느끼셨습니다. 몸은 어떻게든지 그 자리를 피하려고 예수님을 충동하고 있어요. 피해, 피해, 피해. 몸이 말은 하진 않지만 몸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피해, 피해, 여기 있으면 안 돼. 피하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은 쿨쿨 자고 있었고 하나님도 예수님에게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들, 나를 봐서라도 우리가 함께 해야 되지 않겠니? 아들. 그렇게 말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몸 전체가 강요하고 있는 이 인성의 강렬한 도피 충동, 이걸 억제하고 계신 거죠. 억제하고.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억제하고 있을 때 우리 안에서 어떤 반응이 올라옵니까? 그걸 뭐라고 얘기하죠? 뭐 받는다고 얘기하죠? 스트레스 받는다. 억제. 그러니까 몸에 반응이 오는 것입니다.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여러분, 우리는 이 고민이라는 단어 때문에 이 말을 생각이 많아서라고 생각하시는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이 많아서 죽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진실 그대로 죽을 것 같다. 내가 죽을 것 같다. 내가 이렇게 있다가 죽을 것 같다. 내 옆에 좀 지켜다오. 그 말씀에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몸은 맹렬하게 피하라고 하는데 예수님은 그 몸을 오로지 자신의 의지로만 부들부들 떨면서 잡고 계셨다면 몸의 작은 혈관들이 터질 법도 하죠. 여러분, 일주일, 2, 3주만 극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시면 우리 안에서 무서운 신체적이고 정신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이 남은 여정에서 어떤 고통을 전부 다 겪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간적으로 예수님이 이 모든 고통을 다 겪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이 고난주간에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육체적인, 정서적인, 감정적인 고통을 그대로 겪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신성으로 다가온 고통을 알면서도 그 자리를 지키는 고통, 또 십자가의 모든 여정 속에 있는 그 고통이 예수님의 신성으로 그것들을 통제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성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능력은 아, 지금 너무 고통스러운데 고통을 좀 차단해야 되겠다, 그렇게 차단하지도 않으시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으시면서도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지 않도록, 내가 이 길이 너무 힘들다고 내가 포기하지 않도록 나의 신성을 사용해야 되겠다, 그렇게 조작하는 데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신성은 말씀드린 것처럼 당하실 고통을 완벽하게 이해하며 어떤 면에서 그 십자가로 가는 그 고통을 우리보다 먼저 체험하는 쪽으로 그 신성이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주님을 묵상하시는 시간으로 삼으신다면 3시간, 2시간, 1시간, 이제 멀리서 체포조의 웅성거림을 들으시면서 다가올 모든 고통을 생생히 아시면서도 덜덜 몸이 떨리시면서도 그 자리를 지키시도록 홀로 스스로에게 강제하신, 여길 떠나면 안 돼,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본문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예견하신 고통, 마땅히 피하셨어야 할 일들, 그러나 피하지 않으시려고 몸부림치면서 기도하신 그리스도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신을 십자가의 길 위에 묶어두시기 위해 온몸을 떨면서 땀샘으로 피가 섞여 나오게 버티며 기도하셨던 주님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두려움, 우리의 고통, 우리의 인내를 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주님보다 더 큰 두려움, 더 큰 고통, 더 큰 인내를 감당해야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크다 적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주님이 나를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흔히 그렇게 얘기하죠. 힘들어서 죽겠다. 어려워서 죽겠다. 그러나 예수님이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는 말은 우리의 표현과는 사뭇 다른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힘들지, 힘들지, 많이 힘들지. 우리는 주님의 이 겟세마네 동산의 주님의 모습을 뒤에서 바라보면서 우리는 기도하자, 나와 함께 기도하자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라고 예수님이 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고통과 마주하게 될 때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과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겟세마네 동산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하늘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동료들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천사들이 기도할 때 예수님의 기도를 그때 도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홀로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기도로 우리의 고통이 면제되거나 적어지지 않을 수는 있지만 기도할 때 우리는 그 고통 때문에 절망하거나 타락하지 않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알렉산더의 시릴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하신 것은 유혹이 우리를 괴롭히고 박해가 우리를 억누르며 배신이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고 죽음의 올무를 준비할 때 우리가 항상 나태함을 버리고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깨어 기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의 수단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힘들 때, 어려울 때, 이렇게도 하지 못하고 저렇게도 하지 못할 때 우리는 무릎을 꿇고 깨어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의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성키릴은 예수님의 기도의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고 묵상했습니다. 보십시오. 그리고 모든 이의 구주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행동의 본보기를 보십시오. 또 그분의 기도의 방식을 살펴봅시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시여, 아버지의 뜻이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고난에 빠지고 정신적인 갈등을 견뎌야 할 때가 오더라도 우리의 뜻대로 끝나기를 간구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에 유익하고 적합하시다고 아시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기도하되 주님의 가장 유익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고난 중에 기도하셨던 주님 안에서 우리가 깨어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우리의 뜻대로 끝나기를 간구하기보다는 하나님 이거 이렇게 돼야 돼요. 하나님 저렇게 돼야 돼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우리의 원하는 바를 말씀드리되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에 유익하고 적합하다고 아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 제 영혼에 유익하고 적합한 것이 무엇인지 아실 텐데 그렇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그리스도를 봅니다. 저는 예수님이 겁이 나서가 아니라 그냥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몸이 자율신경계의 충돌로 부들부들 떨리면서 기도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본문을 묵상해 보는 것만으로 몸이 떨리는 것이 느껴지실 겁니다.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무엇을 위한 것이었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의 지금 이 모습은 무엇이 예수님을 그 자리에 떠나지 못하도록 마음의 못을 박아 놓았습니까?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외롭게 자기 몸을 이렇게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겟세마네 동산에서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 예수님이 견디신 것을 잠시라도 조금이라도 생각하며 묵상해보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도 모든 고난 가운데 기도로 예수님과 함께 깨어있기를 구하는 자들이 되고, 주님은 외롭게 기도하셨지만 우리의 구주는 우리의 고난 가운데 잠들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반드시 주님의 위로와 힘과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고난 중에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구하는 기도를 믿음으로 또 우리의 실천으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